이게 나라냐라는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고급 한식당에서 특수활동비 450여만 원을 개인 용도로 사용해서 고발을 당했었는데요. 너무나 어이없게도 경찰이 이에 대해 불송치 결정을 내렸다고 합니다. 이게 왜 불송치 된 걸까요? 누구는 법카로 고작 몇만 원 사용한 거 가지고 압수수색을 하고 생난리를 치더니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윤석열 김건희 씨와 관련된 모든 의혹에 대해서는 제대로 조사도 하지 않고 전부 다 무혐의 처분을 내리고 있는데요. 17일 서울 강남경찰서는 지난 10일에 업무상 횡령 배임, 청탁금지법 위반 등의 혐의로 고발당한 윤 대통령에 대해 혐의 없음으로 불송치 결정했다고 합니다. 네, 도대체 공정과 상식은 어디로 간 걸까요? 도대체 뭘 먹었길래 450만 원이나 나온 걸까요? 본인 돈 아니라고 아무렇지도 않게 막 써제낀 것 같습니다. 이런 심각한 일이 벌어졌는데도 우리나라 언론은 제대로 보도조차 하지 않고 너무나 조용한데요. 검찰 개혁과 더불어 언론 개혁이 정말 시급한 상황입니다. 이런 와중에 윤석열 정부가 또 국민들을 열받게 하고 있는데요. 윤 대통령은 15일 비상경제민생회의를 열고 공공요금 생계비 부담 완화책을 발표했습니다. 난방비 폭탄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대책 없이 놀고 먹고 있다가 지지율이 폭망하자 이제서야 부랴부랴 뭐라도 하는 척을 하고 있는데요. 네, 하지만 윤석열 정부가 내놓은 대책을 보면 국민들 속이 또 한 번 뒤집힐 것 같습니다. 국민의 난방비 부담을 줄이는 대책으로 안 쓰는 게 답이라는 식의 대책을 내놨는데요. 한마디로 국민 보고 돈이 부담되면 쓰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정신이 나가도 제대로 나간 것 같은데요. 그러면서 주요 선진국 국민이 어떻게 에너지를 아끼는지 사례를 소개하면서 에너지 절약 운동을 펼치겠다고 하는데요. 국민들 열받게 하려고 작정한 모양입니다. 또 옥외 광고나 공공기관 및 지방자치단체를 통해 에너지 절약 동참을 홍보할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네, 국민이 떠안은 난방비 부담을 해결하기 위해 정부가 나서서 요금을 인하하거나 동결하는 게 아니라 국민 보고 쓰지 말라고 하는 게 윤석열 정부의 대책입니다. 정말 무식해도 너무 무식한 윤 대통령입니다. 도대체 정부가 왜 있는 겁니까? 부자들 세금은 다 깎아주면서 서민들이야 추워서 죽든 말든 상관없다는 윤석열 정부인데요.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한 것 같습니다. 이찍들이 원하는 세상이 이런 세상입니까? 윤석열 정부 눈에는 서민들의 고통 따위는 안중에도 없나 봅니다.